오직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 재림 믿음으로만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정보, 예수님의 생명, 성령님의 기에너지, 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세세토록 돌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삼위일체 안에 성경과 신학과 철학과 과학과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융합하라. 그러기 위해서는 가죽부대를 바꾸라. 아시아 한국 신학을 정립하라. 신학자가 되라, 과학자가 되라, 설교자가 되라. 신학자가 되라, 과학자가 되라, 전도자가 되라. 종의 인생의 후반기 삼위일체 과학신학의 핵심 구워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삼위일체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의 하나님, 말씀의 하나님, 참 말씀의 나의 하나님, 생명의 예수님, 생명의 예수님, 참 생명의 나의 예수님, 능력의 성령님, 능력의 성령님, 참 능력의 나의 성령님. 삼일째 <clears throat> 찬양을 드리면 너무 좋습니다. 말씀의 하나님, 생명의 예수님, 능력의 성령님, 삼위일체 사역의 본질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삼위일체 과학신학 제자훈련은 지금 11월 달이죠. 이제 셋째 주에 삼위일체 본질 실제론 대통일장 1, 12월 달은 삼위일체 본질 실제론 대통일장 2, 저의 대표저서. 이 세상에 언어가 있다면 다 표현해서 이 책을 알리고 자랑하고 가르치고, 정말 이 책을 제가 2020년도에 깨달았고요. 이제 삼위일체 본질론의 실제를 책을 냈는데 개정판, 증보판 그런 개념이 될까요? 완전히 다르죠. 내년 1월 달부터는 설교학교 5개월 동안 설교의 모든 것을, 제 40년의 연구 모든 것을 5개월 동안에 한 달에 이틀씩 해서 30년 동안 설교 목회할 수 있도록 손에 쥐어줍니다.
여러분들 많이 내년 1월 달부터 설교학교에 많이 알려주시고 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우주물리학과 하나님의 창조, 이건 제자훈련 평신도용이죠. 자, 오늘 내용은 22가지 이론 중에서 제가 여기서 좀 오래 머무네요. 양자역학은 너무 빨리 지나가 버렸는데 좀 후회스럽습니다. 22가지에서 우주물리학의 전체를 정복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12 말씀을 드렸습니다. 1번부터 11번까지는 그냥 제목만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 <clears throat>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보여졌다. 정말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우리는 하나님 직접 못 만나죠. 자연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어떻게 만나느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자연 속에 있다. 거기서 보여준다. 이것이 자연과학이다. 우주물리학, 양자역학, 열역학이다. 두 번째 말씀은 21세기는 마지막 때입니다. 지식이 더하고 초지식, 초속도, 엄청난 지식들이 다 열린다. 저는 AI가 이 세상 지식의 마지막으로 봅니다. AI는 성경을 마지막 열어줄 것이고, 신학의 마지막 도움을 줄 것이고, 목회의 마지막 여러 가지 의미로 도움을 줄 것이다. 지식이 더하리라. 초속도, 신속성이 너무 중요하다. 세 번째 <clears throat> 과학의 말씀은 에베소 3장 9절 10절 창조의 모든 과학 지식을 교회를 통해서 알려주신다. 자, <clears throat> 오늘 들어가겠습니다. 22가지 우주 물리학. 첫째는 창조 전 영원 세계, 빅뱅 전 정보 생명 에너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 생명과 성령의 기운의 세계다. 두 번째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우주는 무에서 창조되어 있다. 창세기 1장 1절 뻔하죠. 그것이 물리학의 이론이다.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우주는 에너지가 탄생했다. 물리학의 이론이에요. 핵심 이론들입니다. 히브리 4장 12절 활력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에너지의 요동으로 우주 만물이 생성됐다. 성부 하나님의 진동, 성자 예수님의 진동, 성령의 진동이 입증이 된다. 다섯 번째는 처음 탄생 직후 우주는 원자보다 작았다. 욥기 38장 4절 기초, 즉 입자를 말한다. 여섯 번째는 우주는 창조되고 급팽창, 인플레이션을 일으켰다. 욥기 9장 8절 하늘이 펼쳐진다. 이렇게 입증이 된다. 일곱 번째, 소립자들이 탄생됐다. 소립자들의 특징을 창세기 1장 2절 혼돈, 공허, 흑암에 입자 창조하였다. 욥기 38장 4절 기초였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자결 상태. 우주가 입자들이, 소립자들이 만들어지고 불덩이 하나가 생겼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이 구절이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소립자들의 특징이 불확정성, 텅 빔, 흑암. 이렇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에 있었다. 창세기 1장 2절이다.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원자의 탄생. 욥기 38장 4절 기초가 원자의 탄생이고 창세기 1장 2절 그 원자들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다. 11번째까지 했죠. 우주는 암흑시대. 이렇게 우주가 탄생하고 3억 년 동안 암흑시대가 있었다. 창세기 1장 2절 흑암을 입증된다. 이제 오늘은 12번째 암흑물질입니다. <clears throat> 암흑물질이 뭐냐? 암흑이란 말은 여기서 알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어둡다는 뜻이 아니에요. 도무지 알 수 없다. 양자역학이 발전돼서 정말 미시세계를 다 훑어내서 거의 다 우주의 만물의 궁극적인 자연 법칙까지 표준모형 적분이론, 11차원 막이론까지 다 들춰냈습니다. 그런데 암흑물질이 무엇인지는 밝히지 못합니다. 암흑물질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현재 별들, 은하계가 형성되어 있잖아요. 우주 하늘에 별들 있죠. 그 문제를 별들을 구성하는 역할을 한다. 여기까지는 과학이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게 도대체 무엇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존재는 하는데 존재한다는 근거도 없어요. 그런데 우주가 어떤 물질이 저렇게 은하계를 형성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과학적 자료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암흑물질이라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그러면 우주의 약 23%가 되는 암흑물질이에요.
별들은 4. 정확히는 4.23%고 약 5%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약 25% 한데 더 정확히는 23%가 맞습니다. 암흑 에너지는 이제 약 72%, 73%, 암흑 물질이 23%, 그 다음에 별들을 비롯한 모든 물질이 약 4.455% 이렇게 우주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이 암흑물질은 약 23%가 우주 안에 있는데 도무지 이것이 노벨상 영순입니다. 힌트만 찾아내도 노벨상 받습니다. 이 우주 별들의 세계, 은하계를 조직하고 지금 형태를 운영하는 무엇인가가 있다. 암흑물질이란 존재는 분명한데 전혀 알 수 없는 물질이란 뜻이다. 수소가스보다 먼저 존재했으며 소립자들 중 하나이다. 뭔 말이냐면 이거 읽고 합시다. 암흑물질이 존재하지 않았으면 별들, 은하들, 태양계, 인간 등도 존재하지 않았다고 한다. 알 수 없는 소립자인 암흑물질은 욥기 38장의 최초의 우주 창조시 맨 처음 창조하신 땅의 기초. 이것도 암흑물질이니까 입자예요. 우리가 입자를 쿼크, 그 다음에 양성자, 중성자, 원자, 핵과 전자, 이렇게를 소립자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들어가야 될 물질입니다. 근데 거기 어느 부분인지도 설명할 수가 없어요. 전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 우주의 23%나 되는 어떤 물질인데 알 수가 없다. 자, 놀라운 것은 욥기 38장 4절에 하나님께서 창조해서 내가 기초를 창조했다. 기초가 입자예요. 아무 물질도 입자예요. 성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참 놀랍고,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에 있었다. 그것도 아무 물질도 여기에 속합니다. 여기 38 4절 기초석. 우리가 밤하늘에 보면은 저 별들의 세계, 은하의 세계를 이제 이야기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생명과 성령의 기 에너지가 만들어낸 물질이에요. 이것은 말씀이고 생명이고 기 에너지가 아니에요. 이것은 창조된 물질입니다. 우리가 창조 세계를 볼 때는 7단계를 거쳐서 물질이 이렇게 생성됐습니다. 사람이나 나무나 여러분들 이 세상의 물질이 참 놀라워요. 첫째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인데 여호와 하나님, 구약에는 하나님 한 분만 자기 계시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신 유일신 하나님 개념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러다가 두 번째 단계는 여호와 하나님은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다. 유일신이시지만은 삼위로 나타나신다. 두 번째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두 번째 단계가 자기 계시 삼위예요. 세 번째는 아무 물질이 어디에 속한가 보세요. 세 번째는 성부 하나님의 말씀, 이게 본질입니다. 사역의 본질. 성자 예수님의 생명, 성령 하나님의 기 에너지. 그러니까 말씀과 생명과 기 에너지가 3단계예요. 3단계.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아는데 네 번째는 뭐냐? 파동입니다. 파동. 우리가 초끈 이론, 이 우주 만물은 에너지가 진동을 일으켜서 그 진동이 파동이 되고 파동이 주파수가 있고 주파수가 5가지 끈이 있다. 파동에 5가지 끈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 이것이 네 번째 단계예요. 하나님이 자기 만물 가운데, 이 파동은 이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입증해 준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어요. 재림하면 그 이후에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지금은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데 파동이 첫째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 과 기 에너지, 세 번째, 네 번째가 파동이라고 그랬죠. 하나님 말, 시편 29편 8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건 소리이지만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소리 말씀이 진동을 일으킨다. 파동을 일으킨다. 히브리서 12장 26절 27절에는 예수님의 창조 세계가 진동, 파동을 일으킨다. 사도행전 4장 31절을 보면 성령님이 진동하신다. 파동을 일으키신다. 그래 파동은 성부, 성자, 성령님의 그 말씀 세계, 생명 세계, 성기 에너지 세계. 이것은 파동은 피조물이라고 말할 수가 그렇게 설명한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 생명, 성령님의 생명, 기 에너지가 이 창조하신 세계에 나타난 현상이에요. 이 파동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해야 될지, 이거 물질이 아니거든요. 이 파동은. 자, 그러면 다섯째 단계는 뭐냐? 이 파동이 만들어낸 입자들입니다. 파동이 입자들을 만들어요. 이게 다섯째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파동은 하나의 말씀, 정보의 파동, 예수님의 십자가 생명의 파동, 성령의 기 에너지 파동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가 다섯 번째가 입자들인데 이 입자들은 뭐냐? 이 입자들은 최초의 파동이 입자들을 만드는데 쿼크예요. 쿼크. 그 다음에 쿼크가 양성자, 중성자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양성자, 중성자가 원자 핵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전자가 있어요. 전자는 아주 최초에 맨 처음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여기 38장 4절의 기초라고 그랬죠. 전자입니다. 그 다음에 원자 핵은 원자를 형성합니다. 요 단계가 입자들이에요. 기초 입자들입니다. 이것이 파동이 만드는 거예요. 그것을 물리학에서는 초끈 이론 그런 말입니다. 그린과 슈워츠가 1984년도에 초끈 이론을 발표했단 말이에요. 에너지가 진동을 일으키고 진동이 파동으로 나타나고 파동은 주파수가 있고 주파수는 다섯 가지 끈이 있어서 이 세상 물질이 생겼다. 지금 암흑 물질은 바로 요 입자들에 속한데 도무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쿼크, 양성자, 중성자, 원자, 핵, 전자 요 안에 들어가는 어떤 소립자들의 세계입니다. 입자들의 세계예요. 이렇게 소립자가 원자를 형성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것이 여섯째예요. 일곱째는 뭐냐면 분자입니다. 원자들은 분자를 형성합니다.
분자가 형성돼요. 7단계예요. 이 7단계. 그 분자가 사람도 만들고 개도 나무도 돌도 이 세상의 모든 물질, 마지막에 여덟 번째 이 물질이 분자로 통해서 형성이 된다. 그런데 이 소립자가 쿼크는 양성자, 중성자를 만들어요. 양성자, 중성자는 원자핵을 만들어요. 원자핵은 원자를 만들어요. 그런데 전자는 먼저 있었다고 그랬죠. 전자도 만들고 쿼크도 만들고 다 만드는 소립자들을 만드는 것은 파동이다 말이에요. 파동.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자세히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알 길이 없어요. 암흑 물질은. 입자는 물질이니까 입자는 입자죠. 최초의 입자죠. 이건 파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파동이 만들어낸, 결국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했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창조했고 성령의 기 에너지로 창조했지만 성경에 그렇게 기록됐지만은 성경에 또 진동이 파동이 나오죠. 삼위께서. 근데 진동이 만들었다 그런 말은 없어요. 성경에는. 이제 과학이 보니까 자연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있다. 이 파동이 나온 거예요. 파동이 과학에서는, 서양 물리과학에서는 파동이 핵입니다. 여러분들 빛이 입자와 파동이 돼 있잖아요. 근데 입자는 이 소립자들을 말한 겁니다. 소립자들. 근데 파동은 소립자가 아니에요. 이 파동이 입자를 만들었는데 빛 속에 같이 있단 말이에요. 빛 속에 모든 물질들은 입자로 돼 있지만 또 파동으로 돼 있어요. 두 가지로 돼 있어요. 파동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생명, 성령, 기, 에너지의 현상이에요. 현상. 이 창조된 세계에 나타난 현상. 이 이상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받아들이고 현상을 받아들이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얼마나 든든합니까? 여러분들이요. 자, 이렇게 별들과 은하계를 조성하고 그 다음에 지키고, 만일에 아무 물질이 없다면 별들은 흩어져 버리고 파괴돼 버리고 인간도 존재할 수가 없고 별도 존재할 수가 없다. 우주 만력을 연구해 보면요, 성경이 얼마나 위대하고 성경의 모든 것들이 이미 기록되어 있다. 우리가 그것을 읽을 때 무슨 뜻인지 몰랐다. 그냥 믿음으로만.
그냥 우리는 받아들였다. 놀랍게도 이 세상에 물리과학, 우주물리학, 양자역학, 열역학, 초과학, 정보생명 에너지가 이게 전부거든요. 나머지는 응용이에요. 화학이라든가 신경과학, 생명 가는 과학들은 그 다음에 의학이 뭐니 전부 인문학이 다 응용입니다. 본질은 세 가지예요. 우주물리학, 양자역학, 열역학, 만물의 본질. 그리고 그것들을 창조하신, 자연계에서는 창조란 말 안 써요. 우주의 궁극적 자연법칙, 우주물리학의 자연법칙. 본질이 뭐냐? 양자역학의 본질이 뭐냐? 열역학의 본질은 뭐냐? 그 정보, 생명, 에너지. 그동안 많이 했던 것을 암흑물질과 연관시켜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놀라운 것은 성경은 진리라는 거예요. 성경은 모든 것을 답할 수 있고, 삼위일체 과학신학은 부족한 종이 개인적으로 완성했습니다만 모든 것을 답할 수 있고, 특히 삼위일체 본질 시전 대통일장은 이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정보생명 에너지가 암흑물질의 본질이다. 정보생명 에너지가 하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생명이고 성령의 기 에너지다. 통쾌하게 성경에서 다 설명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암흑물질의 기능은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갔네요. 너무너무 신비해서요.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이죠. 이렇게 한 페이지에 몇 개씩 집어넣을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럼 암흑 에너지는 뭐냐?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잖아요. 여기 먼저 봅시다. 우주에는 약 73%에 이르는 암흑 에너지가 우주의 팽창, 우주의 가속화 등을 담당한다. 최초의 우주가 만들어졌잖아요. 그 빅뱅이라고 그러죠. 근데 만들어지면서 우주는 정적인 것이 아니라 동적이에요. 팽창해요. 세포가 아버지 어머니 세포로 인해서 내 세포가 만들어지잖아요. 만들어진 순간 세포가 분열합니다. 20세 때는 절정에 이르러서 100조 개까지 분열해요. 우주도 만드는 순간부터 계속 팽창하는 거예요. 계속 팽창합니다. 그것이 그 팽창하는 일을 담당하는 것이 암흑 에너지다. 이것도 암흑이란 말은 검다, 에너지가 검다 그런 뜻이 아니라 이 에너지를 알 수가 없다.
알 수가 없다. 암흑 에너지는 전 우주에 걸쳐 분포하나 아직은 가상의 에너지다. 이것을 열역학에서는 열역학 제1법칙 그래요. 열역학 제1법칙은 이 우주는 에너지가 가득하다. 이 에너지는 증가도 안 되고 감소도 안 되고 이 세상 만물의 본질이다. 너무도 성령님의 세계 아닙니까? 성령님은 기 에너지라고 그랬어요. 성령님은 입의 기운, 시편 33편 6절 기, 기운. 히브리 4장 12절 활력, 성령님은 에너지게스, 에너지예요. 성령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창조하신 성령님의 상태가 나타난 현상이 암흑 에너지예요. 성령님의 세계예요. 이것은 또 하나님의 영의 세계예요. 암흑 에너지는 예수님의 영의 세계예요. 성령님의 세계예요. 삼위일체의 세계입니다. 그런데 에너지는 열역학에서 밝혔는데 열역학 제1법칙인 이 에너지 현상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무슨 힘, 우리 성경에서는 능력, 힘, 활력, 운동력, 이것이 에너지 세계거든요. 에너지는 과학에서도 운동이라고 그래요. 운동력. 우주 운동이 에너지다 그래요. 성경과 똑같아요. 다 너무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 암흑 에너지는 시편 32의 기운, 히브리서 4장에서 활력, 거기에 속합니다. 입증이 되었습니다. 우주에 가득 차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추정되고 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 말씀은 활력이 있다 했다. 활력은 프뉴마 성령님의 일반 계시 사역 세계이다. 헬라어로는 에너리게스, 영어로는 에너지로 번역된 시편 33편 6절 입의 기운으로 만상을 창조하신 것 같다. 부족한 종이 이 엄청난 우주 물리학의 세계를, 자연의 세계를 성경과 이렇게 짝이 된다고, 성경이 입증이 된다고. 이 우주 물리학은 성경을 입증하고 성경은 우주 물리학의 근원임을 밝혀주고 장엄한, 정말로 장엄한 세계입니다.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시고 우리가 믿는 이 성경이 유일한 진리요. 우리 모든 종교는 허구적인 겁니다. 우리 기독교 하나만 완전한 진리요. 그 다음에 이 우주 물리학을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 이것은 우주 물리학의 세계를 통합 융합할 수 있는 통일장의 세계다. 너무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너무도 놀랍습니다. 하나님을 마음껏 소리질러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두 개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암흑물질, 암흑에너지가 분명히 성경에서 그 근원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물리학자들이, 우주물리학, 양자역학, 열역학자들이 밝혀내고 거의 마지막 만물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이 부분들은 하나님만이 아시고 언젠가는 우리에게 더 열어서 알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위대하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